안녕하세요. 쏘나타 익스피리언스에 참가해주신 여러분, smart mobility device 쏘나타입니다.
This is gonna be my new favorite thing. My new favorite thing. My new favorite thing. This is gonna be my new favorite thing. My new favorite thing. My new favorite thing. I think I'm in love. I think I'm in love. This is gonna be my new favorite thing. My new favorite thing. My new favorite thing. I think I'm in love.
<laughs> 아, 이 차를 어, 디자인 시작을 하던 약 삼 년 전부터 쏘나타를 시장에 출시하는 오늘을 어, 상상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마치 좀 소풍 가기 전날 학생처럼 어제 좀 잠을 좀 설치고 나왔습니다. 어, 자식 같은 차를 어, 떠나보내는 좀 디자이너의 철없는 설렘을 좀 이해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쏘나타입니다. 지난 천구백팔십오 년 세상에 처음 얼굴을 알린 이후로 쏘나타는 선망의 대상이었고요. 어, 그 무거운 어, 책임을 짊어진 채 지난 수십 년 동안 우리와 함께 어, 성장해 왔습니다. 사실 여기 오신 분 중에 쏘나타를 한 번이라도 어, 타지 않은 분이 있을까요? 오늘은 사실 감사합니다라는 인사말 대신 새롭게 출발하는 우리의 특별한 쏘나타에게 많은 박수와 응원을 부탁드리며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스위치의 램프가 오 초간 빠르게 점멸.
오랜만에 왔습니다. 차 구경 왔는데요.
촬영이
네, 팔 세대 쏘나타. 어우, <laughs> 실물이 다르네요, 사진하고.
그렇죠. 저도 이제 실물을 봤을 때 이제 사진에서 봤던 그런 의구심이 싹 없어지는 것 같아서 한번 슬쩍 둘러볼까요?
네, 이래서 어, 연봉이 중요한가 봅니다.
<laughs> 예.
<laughs>
예, 역시 그 스타 디자이너의 그 프레젠, 프레젠테이션 피티도 참 인상적이었고 차도 꽤 인상적입니다.
네. 네. 아니, 본넷 라인이 되게 인상적이네요.
예. 일단 그 쏘나타가 그 와이에프 쏘나타부터 그 가지고 있었던 그 시그니처 디자인이 있었어요.
네.
윈도우 크롬 몰딩이 이렇게 쫙 이어져 가지고 앞에 본넷까지 이렇게 이어지는 그 크롬 몰딩 있죠?
네.
요걸 그대로 살린 거. 그래서 그걸 이제 컨셉화 해, 했다는 게 좀 참 인상적이었고요.
어, 루필루즈 컨셉을 바탕으로 만들었다고 했는데 어, 생각보다 실물이 너무 좋아서 깜짝 놀랐습니다, 지금.
그렇죠. 네. 그러니까 저는 이제 싱크로율이 한 육십 퍼센트 나오면 잘 나오겠다 생각했는데 이게 지금 싱크로율이 한 팔십 퍼센트 나오는 것 같아요.
그쵸?
그죠?
그러면서 약간 독창성도 있어요.
예, 특히 옆모습 보면은 이제 이렇게 옆에 그 굴곡을 줘가지고 이 꺾은 부분, 요게 루필루즈를 그대로 갖고 왔거든요.
네.
근데 이거를 진짜 거의 완벽하게 재현을 해낸 것 같아요.
네. 네.
이게, 이게 얇아졌다가 다시 넓게 이게 퍼지면서 접힌 거.
그러면서 약간 스포일러 같이 만들어놓은 접어놓은 라인까지 만나네요.
예, 맞아요. 네, 그래가지고 뒤에까지 이어지면서 이 꺾여가지고 보시면 이게 꼭 애프터마켓으로 날개 달아놓은 것처럼 이렇게 좀 정말 과감하게 양산차에서 제가 이렇게까지 과감하게 세팅을 한 거는 거의 처음 보는 것 같아요.
네. 이 정도면 역할도, 스포일러 역할을 하겠는데요?
당연하죠.
굉장히 입체적인데요?
그리고 이제 진짜 작-, 작정했다는 게 보시면은 이렇게 좀 날개를 만들어 놨잖아요.
네.
이게 그 공기를 이렇게 잘 흐르게 만들어 놓은 일종의 핀이에요.
진짜네요. 어. 그리고 더 신기한 거는 램프까지도 요 위에까지 다 했다는 것 자체가 디자인적인 완성도를 많이 높였네요.
그래서 네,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이게 불이 또 밤에 불을 켜면은 불이 전부 딱 들어오는 거, 이런 것도
네. 이거 그랜저 하극상 아닌가요?
하극상이에요. 지금, 지금 상태로 봤을 때는 완전 하극상입니다.
네, 이거 뭐 너무 잘 나왔는데, 어, 잘 나온 거에 비해 사전 계약 대수는 좀 저조한 편이네요.
네네. 그렇죠. 아무래도 이 세단의 시대가 좀 저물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옛날에 그 폭발적인 반응은 이제 기대하기는 어렵겠죠.
네. 뒤에 램프를 보시면 요즘에 유행하는 라인이잖아요.
네. 그렇죠.
일자로 이어지는 rear tail lamp가.
네네. 예.
근데 그랜저와 또 다른 맛이 있네요.
그렇죠. 잠깐 라이트 이거 들고 계셔보세요. 제가 불을 한번 켤게요.
네네. 알겠습니다. 지금 불을 켜러 가셨고요. 불을 켜면 쫙 나옵니다. 어우. 네, 방향 지시도 한번.
다양한 기능들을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 근데 이게 너무 굵으면 세련미가 떨어지는데
다음은
예.
이 양쪽 좌우 날개 조금 좀 굵게 했다가 가운데 라인 좀 얇게 뽑았잖아요.
예.
램프를. 세련됐어요, 굉장히.
예, 잘, 잘 뽑았어요.
트렌디하고 미래지향적인 스마트 모빌리티에 맞는 차?
예. 예. 아, 디자인, 디자인이 이제 저희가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잘 나와가지고, 예, 사실은 저는 좀 이게 비판적인, 우린 비판적인 그런 것도 좀 하려고 했는데, <laughs> 별로 깔 게 없는데.
네. 야. 네, 맞아요, 솔직히.
제가 깜빡이를 끈 이유가, 지금 보시면은 이
네.
시승 종료 시점은
그라디에이션이 들어간, 예, 디알엘입니다.
그러네요. 올라갈수록 조금씩 어두워지네요?
네네.
약간?
이게 그리고 꺼지면은 그냥 완벽한 크롬이에요.
아, 그냥 히든이네요.
네.
Hidden lighting.
예. 그러니까 이거 밤에 보면은요, 이거 무슨 진짜 애스턴 마틴 뭐 그런 거 지나가는 것 같은 그런 그 포스를 또 주고 있습니다, 이게.
네. 그리고 지금 발견한 건데 이 라지에이터 그릴 있잖아요.
네. 네.
이거 아래로 많이 내렸네요.
그렇죠. 많이 내리고, 보시면 이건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잖아요.
네.
사석에서.
네.
이게
네.
평면이 아니에요. 이게 평면이었으면 굉장히 밋-, 밋밋하고 재미가 없었을 텐데 보시면 이게 볼륨이 이렇게 있습니다.
볼륨이 있네요, 진짜.
예, 튀어나왔죠, 이렇게.
네.
이렇게 함으로써 이 완벽한 그 볼륨감과 그 곡선과 등치, 예, 그러니까 좀 진짜 빵빵한 몸매를 자랑하는 것 같아요.
네. 재밌는, 재밌는 거 하나 알려드릴까요?
날렵하면서. 예.
정면에서 앉아서 보잖아요?
예.
굉장히 커 보입니다.
그죠?
<laughs> 굉장히 앉아서 보면은 되게 와이드해 보이고 되게 존재감 있어 보여요.
예. 네.
어, 디자인 이번에는 완성도가 높아서 사실 많이 안 팔렸어도 그냥 이 정도의 그 디자인에 칭찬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예. 네네. 자, 실내 구경하실까요?
네, 오늘 신형 쏘나타 카탈로그까지.
<laughs> 네.
실물 어떠세요?
어, 엄청 좋은데요?
야, 근데 진짜 저 원래 비판러인데 저번에 코란도 때 <laughs> 저 많이 욕먹었거든요.
예. 네네. <laughs> 예.
비판러여서. 근데 저도 오늘 솔직히 비판하러 왔거든요.
예.
아, 근데 실내 인테리어는 비판하기 좀 어렵네요.
그러니까요. 지금 보시면은 일단 저기 그 레바 없어진 거, 봉이 없어졌죠?
네. 네.
그리고 이제 넓게 아예 오픈을 시켜놨네요. 아주 실용적으로. 그래서 무선 충전되고 뭐 단자 다 있고.
그러니까요.
그리고 전 또 마음에 드는 게 위에 보면은 공조가 이게 따로 이렇게 디스플레이 창을 놔뒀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이게 더 편해요. 어떤 차들은 보면은 아예 여기는 디스플레이가 없어가지고 몇 도에 세팅을 해놨는지 바람이 어떻게 나오는지 안 나왔잖아요.
맞아, 맞아.
근데 이걸 따로 해놨던 거 이것도 괜찮고, 공기 이 토출구 에어컨 벤트 이것도 <clears throat> 아주 디자인 잘했어요.
네.
지금 와이드하고 이게 네, 좌우 똑같습니다.
와이드하고 세로가 좁게 해서
이게.
이게 원래 인테리어로 멋있게 보여주던가 벤츠처럼 최소화해서 일체감 있게 해야 된다던가 이런데 최소화해서 인테리어에 딱 일체감 있게 했어요.
네. 예. 그러니까요. 그리고 ambient lighting이 있습니다.
자세히는 안 보이네요.
예, 지금 이제 밝, 밝으니까 여기 밝으니까 잘 안 보이는데 ambient lighting이 있고 보시면은 거대한
네. 그 우리가 그 마-, 옛날에 그랜저 아이지에서 이렇게 튀어나왔었잖아요.
예.
그건 솔직히 조금, 어, 디자인이 좀 호불호가 강했는데 이번 쏘나타의 이 모니터, 센터 fascia 모니터라고 하죠?
예. 네. 예.
야, 디자인 완성도가 높아요, 매우.
네. 이 팰리세이드 이후에 그 팰리세이드가 던져줬던 그 충격을 네, 흡수하기도 전에 또 한 방 빵 하고 날려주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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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지금 아, 이걸 어떻게까지 <laughs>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디지털 계기판 보여주세요. 시인성이.
네. 이게 지금 디지털인지, 그리고 이제 저는 이제 조금 이제 생소한 부분이 알피엠이 제가 생각하는 거랑 거꾸로 지금 돌아가고 있거든요. 지금 제가 지금 이걸 올리고 있는데, 예, 그리고 이제 왼쪽이가 속도계고 오른쪽이 이제 알피엠.
네.
그래서 지금 제가 붕 하고 후가시를 넣고 있는데, 네, 엔진 소리에 대해서는 제가 나중에 이제 운전하면서 좀 코멘트를 할 거고,
네네. 드라이브 모드 살짝 바꿔볼까요?
어, 상관없을 거예요, 그거.
아니, 모양을 보여드리려고.
아, 예, 그렇죠.
<clears throat> 에코 모드 역시나.
네.
그리고 스마트 모드.
와, 디스플레이. 네.
이제 커스텀은 이렇고 스포츠 모드.
네. 빨갛겠죠.
근데 제 궁금한 거. <clears throat> 그
오, 스포츠 모드. 호호. 예.
지칠십 계기판 보셨잖아요, 쓰리디.
예. 네네.
전 못 봤거든요.
아, 예, 예.
비교했을 때 어, 어떠세요, 지금?
일단 얘는 쓰리디는 아니에요.
그쵸?
예, 쓰리디는 아닌데, 어, 저는 솔직히 이게 더 나은데요.
네. 저도 그 사진상으로 봤는데 이게 훨씬 더 뭐라 해야 될까, 딱 시인성으로나 좀 이질감이 적은 것 같아요.
네. 오, 보스 오디오를 틀으셨군요.
야. 근데 확실히 이전 제이비엘이었나요?
네네.
다르네요.
다르죠?
보스가 훨씬 낫네요.
예, 그죠? 요거는 제가 따로 이제 이따 설명을 드릴게요. 이 보스 오디오가, 아, 이게 보통 오디오가 아니에요.
네. 아니, 그 우리 렉시콘 있죠?
네.
렉시콘도 상당히 좋잖아요.
네네.
견줄만 한데요?
그렇죠. 예, 이게, 예.
어떤 부분은 호불호 차이 더 낫다고 볼 수도 있고.
이제 그 보스가 그 음을 내는데 충실하고, 또 요즘 잘하는 게 이제 그 입체적인 사운드를 내는 걸 또 유명하니까.
네. 그렇죠.
예. 좀 뭐 인테리어 좀 의자도 참 편하고, 가죽, 가죽 시트가 이게 나파 가죽이 너무 부드럽네요.
네, 시트가
<laughs> 예.
어, 이, 제 지칠십 나파 가죽 시트 너무 단단해서 좀 그런데 이건 굉장히 뭔가 안락한데요?
예. 안락하고 촉촉하고 착좌감도 좋고요.
네.
우리 뒷자리로 가서 한번 또 리뷰를 해볼까요?
네네.
넓죠?
네.
넓죠? 네.
솔직히 앞자리 우리 땡긴 거 아니잖아요.
그렇죠. 안 땡긴, 제, 제 포지션 그냥 맞춘 거죠, 뭐.
저도 그렇거든요.
예.
근데 좀 legroom이 주먹이 두 개?
네.
그 헤드룸은 백팔십이 넘으면 조금 불편하겠네요. 백팔십 한 삼 정도?
그럴 거, 예, 그럴 것 같아요. 저, 제가 이제 백칠십구 점 몇이니까 그냥 거의 타이트하게 그냥 맞을 정도인데, 어우, 좋네요.
네. 네.
제가 어, 루프를 한번 오픈을 해볼게요. 예, 역시 와이드, 와이드 파노라마 루프고요. 네. 조금 좁은, 좁아진 것 같기도 하고, 예.
음, 뒤에가 조금 그렇지 않나요? 그쵸?
네네, 약간 그런 건 있는데 좋아요. 그래도 요즘 공간 자체가 저는 이제 좀, 음, 만족스러운 부분이 이 착좌감이에요.
네. 어, 진짜요.
예, 제가 지금 그러니까 칠 세대 엘에프 소나타를 제가 오 년째 타고 있지 않습니까?
네.
어, 제 뒷자리가 넓기는 했는데 사실 그 착좌감이 좀 민망한 수준이었어요.
네.
아이고, 이렇게 불편해. 아, 그냥 택시.
어, 네.
예, 택시나 다를 게 없었는데 얘는 이 가죽 자체가 좀 부드럽고 그래서 그런지 착좌감이 좀 다른데요.
<clears throat> 안락해요.
그랜저만큼 그 푹신하진 않은데 그래도 확실히 그 다른 고급스러운 착좌감을 가지고 있고, 공간 실내 공간 넓고 어.
네. 사진상으로 봤을 때 실내랑 실제 실내랑 많이 다른 것 같아요.
예, 예.
사진상으로는 에이, 솔직히 쏘나타인데 막상 보면 좀 싼마이가 있겠지.
네. 그렇죠. 맞아요. 그 생각을 했었, 예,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그러니까 저렴한 재질이. 근데 막상 타보니까 이거 그랜저 풀 체인지야?
어라?
이 느낌이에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 정도로 고급화가 됐고 이 정도면 인스퍼레이션을 넣어야 되잖아요.
네. 이게 지금 인스퍼레이션의 최상 등급이죠.
하지만 넣었을 때도 그 가격이면 그랜저에서는 좀 중간급 아래죠.
예, 예.
그랬을 때는 차이가 많이 날 것 같습니다. 실내에서.
예, 그러니까 이제 엔진 퍼포먼스 따지지 않으신다면은, 예, 이 정도만 해도 충분히 만족하시고 타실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요.
이제 운전을 한번 해보고 싶은데요. 자, 엔진룸 보고 있습니다.
네.
씨브이브이엘 뭐 그리고 스마트 스트림이 어딨어? 네, 지금 제가 그 close zoom in을 할게요.
네.
아, 거꾸로 보이네요. 옆에 조그맣게 스마트 스트림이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 엔진이 사실은 기존 그 이 점 영 이천 씨씨 뉴 엔진이 그대로 온 거는 맞고요.
네.
근데 이제 달라졌다고 하는 부분이 이제 그 케이쓰리와 아반떼에 쓰였던 스마트 스트림 엔진처럼 냉각수 관리를 통합한 거예요.
네.
그래서 냉각수 온도 그리고 미션 오일 온도, 엔진 오일 온도를 통합 관리를 해가지고 열 손실을 줄여서 열 효율을 끌어올렸다 그러더라고요.
어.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연비가 지금 전에 십이 점 십이 킬로미터대였던 게 지금 십삼 점 삼까지 올라갔죠.
음. 그러면 실제 출력하고 토크 손실도 적겠네요?
조금 있었어요. 근데 한 육 마력 정도 좀 빠지, 빠지는데 출력도.
아. 네.
근데 그런 것 치고는 지금 일단 그 손실을 많이 줄였다고 하고, 또 이 육 단 변속기도 사실은 그대로거든요.
네.
그대로인데 이제 좀 전문용어로 마-, 말을 할게요.
네.
토크 컨버터의 lockup 클러치의 직결 구간을 늘렸다.
예.
무슨 얘기냐 하면은 이제 원래 그 유압식 그 토크 컨버터는 헛돌거든요.
네.
근데 그걸 헛돌지 않도록 클러치가 있는데 안에 그거를 갖다 거의 대부분 구간에서 그냥 무조건 클러치가 붙게 수동 변속기처럼 그렇게 했다는 뜻이에요.
음. 음. 음.
그래서 그만큼 동력 손실을 줄였기 때문에 연비가 좋아졌다.
네.
이제 그렇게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과연 저는 이제 운전하면서 그 듀얼 클러치 정도의 감, 그런 그 직결감이 좀 있을까? 예, 그런 것도 한번 좀 살펴볼 거고요. 지금 엔진 idling 소음은 이게 직분사 지디아이가 아니기 때문에 조용하죠. 상당히 조용하죠.
지금 뭐 여기서는 좀 날 수 있는데 일반적으로 되게 조용한 편이죠.
그러니까요. 그리고 진동도 좀 적네요.
네.
이 엔진이 사실 제가 파-, 지금 파악하고 있는 이 엔진의 가장 큰 문제점은 <coughs> 고 알피엠으로 올라갔을 때 약간 그 booming음?
네, 맞아요.
그게 좀 있어요.
네.
네, 그 부분을 이제 얼마나 잘 잡았을까? 그것도 한번 살펴봐야 될 부분입니다. 진짜 타고 가보시죠.
알겠습니다.
자, 문 닫아주세요.
This is gonna be my new favorite thing. My new favorite thing. My new favorite thing. I think I'm in love.